한글씽씽.
지도를 봐요.
내가 재미있는 거 보여줄게. 짜잔! 내 지도야. 지도에 관해서 무엇이든 물어봐. 지도, 지도.
좋아. 그럼 이게 무엇인지 알려줘.
<laughs> 그건 방향표시판이야. 방향표시판, 방향표시판. 이걸로 동서남북 방향을 알 수 있어. 위쪽은 북쪽이야. 북쪽. 아래쪽은 남쪽이지. 남쪽. 그리고 오른쪽은 동쪽, 동쪽. 왼쪽이 서쪽이야. 서쪽. 쉽지? 또 궁금한 거 없어?
이게 뭔지 잘 모르겠어.
이건 척도야. 척도는 길이를 잴 때의 기준을 말해. 눈금 하나는 실제로 1000km래. 척도, 척도.
우와, 굉장한걸. 좋아, 다음 질문. 이 알록달록한 건 뭐야?
이건 색인표야. 대륙을 색깔로 표시한 거야. 색인표, 색인표. 색깔로 보니 대륙이 한눈에 잘 들어오지?
응. 그런데 지도에 작은 네모가 그려져 있어.
그건 지도를 두 개의 직선들을 기준으로 나눈 거야. 좌표, 좌표. 그러면 좌표가 생겨서 위치 찾기가 편하거든.
양 옆으로 쭉쭉 줄도 그려져 있어.
예리한데? 그건 위도라고 불러. 위도, 위도. 같은 위도에 있는 나라는 계절이 같아.
그럼 세로 줄은 뭐야?
잘 찾았어. 그건 경도야. 경도, 경도. 경도가 다른 나라는 서로 시간도 달라.
어때? 재밌지? 너도 이제 지도 척척 박사야.
복습해보자.
지도, 방향표시판, 북쪽, 남쪽, 동쪽, 서쪽, 척도, 색인표, 좌표, 위도, 경도.
<laughs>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줘.